오케이. 그럼 저렇게 나눠놓으면 저희가 이제 여러분 일반화를 항상 기억하셔야 된다 그랬죠? 여기서는 그냥 일반화 바로 써버리죠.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마이너스 x 이렇게 한 번에 묶으셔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x로 한 번에 묶으면 왼쪽은 마이너스 x에 지금 4cr 마이너스 x의 r승, 그 다음에 1은 저희가 생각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오른쪽은 지금 여기서는 이제 r을 썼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좋아하는 문자 하나 쓰세요. 저 여기서 p라고 쓸까요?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x 지금 3cs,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s 2에 3 마이너스 x 이 정도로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쓴 다음에 여러분이 지금 필요한 거, 지금 얘는 상수항이 필요했으니까 왼쪽은 저희가 여기에 지금 0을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다시 0 하나만 남고, 지금 여기서는 원했던 게 제가 제곱이 필요했으니까 제곱, 제곱, 제곱을 넣으면 되겠죠? 제곱, 제곱, 제곱을 넣으니까 3c2, 그 다음에 너 제곱 넣으니까 그냥 2, 이렇게 우리가 지금 하면 되겠죠? 네, 지금 됐고, 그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이번에 xx 필요했으니까 제가 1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4c1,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1에 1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 하나 써주고, 여기 1 넣어주면 3c1, 그리고 마이너스 1, 1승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의 제곱 써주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 x제곱의 계수, 그러면 너 제곱, 제곱, 그래서 다시 2만 남고요. 그 다음에 너 제곱 3c2, 그 다음에 너 제곱 되니까 너 플러스로 바뀌고 너 2 하나 남죠? 잠깐만, 상수항. 아, 쏘리, 미안. 이거 0 넣어야 되는구나. 제가 뭐가 지금 좀 다른, 잠깐만. 여기서 여기 0 넣어야 됐었죠? 0, 0, 2의 3승. 됐죠? 네. 네, 하나 실수했네요. 이제 계산만 하시면 됩니다. 계산해보니까 2, 3에 6이고, 너는 지금 4, 3, 12 곱하기 4, 48이고, 너는 지금 8, 6에 지금 48이죠? 그래서 3개 다 더해주면 100이더라. 해가지고 우리가 나눠서 해주시면 되겠어요. 네. 됐고, 28번. 28번 하기 앞서서요. 제가 간단하게 제가 뭐 하나 설명 하나 하면요. 지금 보면 저희가 만약에 실수 x, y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제가 물어보기를 x-2의 제곱 더하기 y-3의 제곱이 0이다. 그럼 x랑 y가 뭐로 결정돼요? 2랑 3으로 결정이 되죠. 저희가 이게 뭐예요 지금? 이게 뭐의 제곱 더하기 뭐의 제곱이 0이더라. 해가지고 얘가 식이 지금 하나지만 그리고 문자가 두 개인데 그 값이 결정되는 우리가 이런 방정식을 보통 부정방정식이라죠.
식 두 개 아니면 식보다 지금 문자가 많을 때, 그때 우리가 부정방정식을 하는데, 실수 조건은 보통 이렇게 제곱 더하기 제곱으로 주어지는데, 우리가 정수일 때 있잖아요. 정수일 때는 어떤 식으로 보통 주어지냐면 이런 식으로 너도 정수고 너도 정수기 때문에 저희가 정수끼리 곱해도 정수죠. 근데 지금 문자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한테 1, 5, 5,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이렇게 우리가 순서쌍을 구하기를 원해요. 여기 지금 부정방정식 정수 조건이에요, 보통. 그래서 우리가 곱꼴로 나타내는 거. 그럼 왜 이걸 왜 했냐? 28번에서 그 아이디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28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문제면 이거 어떻게 내겠니? 경주야, 요즘 문제면 어떻게 내겠니? 가나다로 채우지 않겠니? 조금 어렵게 해서 그 뒤에 이제 가보면 가나다 비슷한 게 있어요. 좀 이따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일단 보시면 제가 뭐라 했냐면 2의 x 플러스 a의 n승의 전개식에서 x의 n-1의 계수를 물어봤네요. 그럼 제가 얘의 전개식의 일반항을 알면 되죠. 바로 구합시다 그냥. 앞에 2가 붙어있으니까 2 꼭 신경 써주셔야 되고요. 일반항이 지금 NCR x의 r승 a의 n-r이라 쓸 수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n-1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여기에 지금 r 대신에 n-1, n-1, n-1만 집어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나오는 그 계수가 지금 뭐가 되냐면 요 2까지 곱해서 2에 nc n-1, 그러니까 nc1이고 n-1, n-1를 넣으니까 x n-1 됐고 n-1를 넣으니까 a 이렇게 쓰이죠? 네. 이렇게 요걸 물어봤다는 거였고, 두 번째는 지금 x-1에 x 플러스 a의 n승의 전개식이니까 얘는 x 플러스 a의 n승의 전개식에서 저희가 하나씩 찾아내야겠네요. 그래도 보니까 지금 x-1이고 얘를 지금 제가 일반항으로 쓸게요. 그럼 뭐 이번에는 nck의 x의 k승, 그 다음에 a의 n-k승이라고 지금 쓰고 나면요. 저희가 x랑 곱할 거랑 1이랑 곱할 거를 좀 우리가 다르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x랑 곱하려면, 그래서 n-1이 되려면 k가 n-2여야겠죠? n-2, n-2, n-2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는 첫 번째 n-2, 그럼 nc2가 되고, 그리고 x n-2 곱해서 x n-1 됐고 넣어넣으니까 a 제곱이 되고, 거기에 제가 마이너스 1을 곱해줄 거죠? 그럼 마이너스에 지금 여기서는 이제 필요한 게 xn-1이 돼야 되니까 이번엔 n-1, n-1, n-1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nc1에 너 됐고 너 a의 1승 요렇게 식이 정리되겠죠. 괜찮습니까? 네. 그럼 다음과 같이 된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양변에 뭐가 지금 똑같이 있는지 봤더니 NA가 똑같이 있어요. A가 자연수고 N도 자연수니까 저희가 A와 N으로 나눠줍시다. A와 N으로 나눠주면 지금 좌변은 2만 남고 우변은 지금 NA 남은 뭐야 남기니까 2분의 n-1 A만 남고 그리고 빼기 1이 되죠. 됐습니까 지금? NA로 나눴어요. 그럼 그 상태에서 넘기고 그 다음에 제가 2를 곱하면 n-1의 A가 지금 뭐가 나옵니까? 6이 나오죠? 그럼 다음과 같이 나왔을 때 여러분이 보세요. 식이 지금 하나밖에 없잖아요. 문자 두 개를 지금 결정줘야 되는데 그러고서 봤더니 조건이 자연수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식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 이거 부정방정식을 푸는 것 같구나. 우리가 부정방정식을 이제 풀게 되고 그러면 이제 그 순서상을 여러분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n이 지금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너가 n-1은 1보다 크거나 같아서 그 값이 1, 6, 2, 3, 3, 2, 6, 1로서 저희가 가능하고요. 그때 그 순서상이 지금 2, 6, 그 다음에 뭐야 3, 3, 4, 2, 7, 1로 지금 가능하고, 그러면 요거 곱했을 때 지금 최대가 되려고 봤더니 6이랑 2랑 곱했을 때 제일 크죠. 나머지는 뭐 그거보다 작으니까 그러니까 10이다 까지 하고 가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즘 문제면은 요 정도 풀 수 있으면 뭐다? 얘 가나다예요. 이게 다 가나다 클래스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래서 EBS 문제를 좀 잘 풀어야 되는 게 EBS 문제들이 좀 어렵거든요. 수능 완성이든 수능 특강이든. 근데 평가원이 어떻게 해요 보통? 그 EBS에 좀 어려운 문제를요 가나다로 늘려놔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EBS 문제들이 좀 어려운 문제들 특히 그래서 혼자 좀 잘 풀어놓을 필요가 있어요. 됐고 29번. 29번 재밌죠 이거? 여러분 요 정도 지금 뭐냐 한 3분? 계산이 빨리 해가지고 한 3분 정도 내에 풀어내야지 그 다음에 우리가 뒤에 4점짜리를 빨리빨리 풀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과 그래도 1등급이 나오려면 이런 거 막힘없이 풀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제 킬러를 고민할 시간이 한 50분이 주어지니까.
됩시다. 이제 29번. 지금 보면 x의 k승의 계수가 x의 k 플러스 1의 계수보다 클 지금 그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해라. 그럼 저희가 그 전개식 그러면 그 일반화를 구해보니까 19c x의 k승의 계수면 19ck에 지금 x의 k승 2에 19-k승 이렇게 지금 바로 써줄게요. 바로 써주고 이렇게 크더라. 뭐보다? X의 k 플러스 1의 계수보다. 그러면 19ck 플러스 1만큼 제가 뽑으면 x의 k 플러스 1만큼이 뽑혔고, 그럼 마지막 2는 지금 19에서 제가 k 플러스 1을 빼준 것만큼 뽑히죠. 그러니까 2에 지금 18 마이너스 k만큼 남죠. 괜찮습니까? 그 상태에서 제가 2에 18 마이너스 k랑 2에 19 마이너스 k는 2 하나 차이니까 나눠주면 여기 지금 왼쪽에 제가 2만 남기고요. 오른쪽에는 여러분이 이게 정리가 돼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NCR이면 지금 얘를 네모랑 지금 제가 세모라 그러면 세모 factorial에 네모 빼기 세모 factorial분의 네모 factorial로 바로 쓸 수 있어야 돼요. 이걸 못 쓰면 여기서 지금 문제를 못 풀어요. R factorial에 그러니까 n-r factorial분의 m factorial이라고 쓰실 수 있어야 되죠? 저게 NPR을 지금 R factorial로 나누는 그런 식이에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여러분이 19CK K factorial 19-K factorial 19 factorial 분의 그 다음에 너 19에서 빼니까 18-K factorial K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19 factorial 그냥 겹쳐서 쓸게요. 그럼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19 factorial은 어차피 날라가고 여기서 보면 K factorial이랑 K 플러스 1 factorial K 플러스 1 하나 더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K 플러스 1 분모에 써주고 그 다음에 18-K랑 19-K랑 19-K에 1을 빼면 18-K예요. 그러니까 얘가 하나 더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9-K가 위로 올라가고 요렇게 우리가 계산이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뭐 계산을 이제 하면 돼. 2K 더하기 2가 지금 크다. 19-K보다 크더라. 그래서 넘기면 3K가 지금 17보다 크니까 K가 5보다 조금 커야겠죠? 그러니까 K가 지금 만족하는 값이 6이더라. 해서 3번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괜찮습니까? 네.
요식은요, 지금 제가 써놓은 거 있죠. 여러분 이제 가나다를 하려고 해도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네. 저걸 모르면 우리가 바꿀 수가 없으니까. 됐고, 이제 이항 정리 들어가죠. 이항 정리. 이항 계수들. 일단 계수들에 관한 거 간단하게만 우리가 복습을 하고, 그러고서 문제를 딱 풉시다. 근데 요 계수들이 보통 어디서 나와요? 저희가 x 플러스 1의 n승이 지금 ncrx의 r승, 그 다음에 1의 n-r이니까 다음과 같이 일반항이 쓰이고, 여기에 저희가 r은 0부터 n까지 다 더해주는 거였죠? 여기서부터 모든 지금 이항 계수들이 출발을 해요. 양변에 1을 넣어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2의 n승은 nc0 더하기 nc1 더하기 땡땡땡 ncn이 되다. 해서 그 공식이 나오고요. 양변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은 nc0 마이너스 nc1 더하기 nc2 마이너스 nc3 더하기 땡땡땡 ncn 마이너스 1의 n승. 그래서 짝수일 때는 지금 플러스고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고 지금 돼 있는 거 생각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위식이랑 아래식을 제가 더해주면 짝수만 남죠? 짝수가 두 개 남으니까 짝수를 두 개 중에 하나를 나눠주면 2n-1은 짝수들의 합 nc 짝수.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주죠. 그러면 짝수가 다 사라지고 홀수만 남죠? 근데 홀수가 두 개씩 있으니까 똑같이 2로 나눠주면 다음과 같이 nc1 더하기 nc3 더하기 nc5 더하기 땡땡땡 nc 홀수 마지막 번 요렇게 우리가 쓰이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요거 요거 보시면 만약에 저희가 7C0 더하기, 여기 좀 홀수인 거 기억하세요. 7C1, 7C2, 7C3, 7C4, 7C5, 7C6, 7C7. 이게 지금 2의 7승이라고 방금 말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그 조합의 성질을 알잖아요. 7C0은 7C7과 같죠? 그렇죠? 그리고 7C1은 7C6과 같고, 그리고 7C2는 7C5와 같고 7C3은 7C4와 같아서 우리가 이렇게 홀수일 때는 반띵을 할 수 있어요. 반띵을 할 수 있으니까 반띵을 해주면 반으로서 같겠죠? 왼쪽은 뭐다? 다 더해주면 2의 6승이고 오른쪽은 뭐다? 2의 6승이고. 이건 EBS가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네. 여기까지 알면 2학년에서 웬만한 거 다 아는 거다. 뭐 복소수 들어가고 이런 거는 솔직히 내신형이고 수능형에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요. 우리가 뭐 대화가 돼요. 알았죠? 네. 여기까지 됐고 30번 해보세요. 그거. 아니 뭐야, 30번부터 어디까지 할 거냐? 30번부터 33번까지 네 문제 쭉 해봅시다. 스트레이트. 30번부터 33번까지.